심판의 날에 드러나는 인생의 허무. 이사야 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어느 날 갑자기 평온하던 일상이 무너져 내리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인 이사야 십오 장은 모압이라는 나라에 임한 갑작스러운 심판과 그로 인한 처절한 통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압은 이스라엘의 형제 국가이자 이웃이었지만 늘 자신들의 풍요와 지리적 요새를 믿고 교만했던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그들의 찬란했던 영광이 단 하룻밤 사이에 먼지처럼 사라질 것을 경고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압의 멸망은 예고 없이 그리고 아주 신속하게 찾아왔습니다. 일 절을 보면 하룻밤 사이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 사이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알과 기르는 모압의 핵심적인 도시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내일도 오늘과 같으리라 믿었고 자신들이 쌓아올린 성벽이 영원할 것이라 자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밤 도둑처럼 임했습니다. 이는 세상의 그 어떤 권력이나 재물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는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이 땅의 기초가 얼마나 취약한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본문 이 절부터 사 절까지는 모압 전역에 퍼진 슬픔의 모습을 묘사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믿던 신당과 산당에 올라가 울부짖습니다. 머리카락을 밀고 수염을 깎는다는 것은 당시 가장 큰 수치와 슬픔을 의미하는 행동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굵은 베옷을 입고 지붕 위에서 광장에서 통곡합니다. 그들이 그토록 자랑하던 군사들조차 두려움에 떨며 넋을 잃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안락함은 우리가 고난의 폭풍을 만났을 때 아무런 방어막이 되어주지 못합니다. 애굽의 강력한 병거도 모압의 견고한 요새도 창조주 하나님의 손길 앞에서는 종잇장과 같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산골 마을에 평생을 바쳐 세상에서 가장 단단하고 아름다운 성을 쌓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성벽을 겹겹이 쌓고 그 안에 평생 모은 보물과 식량을 채워 넣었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어떤 재난이 와도 나는 안전하다. 그러던 어느 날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성벽은 금이 가기 시작했고 그가 믿었던 육중한 돌덩이들은 오히려 그를 가두는 감옥이 되었습니다. 성 밖으로 도망치려 했지만 자신이 너무나 튼튼하게 만든 문이 잠겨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 믿었던 그 성벽이 사실은 자신의 무덤이 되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없는 안정감은 언제든 우리를 억누르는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절 이하를 보면 선지자의 마음이 나타납니다. 비록 심판을 받는 이방 민족이지만 이사야는 그들의 고통을 보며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히 멸망시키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유한함을 깨닫고 참된 구원자에게 돌아오게 하려는 아픈 사랑의 매이기도 합니다. 모압 사람들은 피난길에 올랐지만 니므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어 먹을 것이 없게 되었습니다. 재물을 가지고 도망치려 해도 건너갈 시냇물조차 막막한 상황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마주하게 될 막다른 골목입니다. 마지막 구절은 디몬물에 피가 가득할 것이라는 참혹한 결과로 끝이 납니다. 재앙 위에 재앙이 더해지는 형국입니다. 그러나 이 비극적인 메시지는 오늘 우리에게 역설적인 소망을 줍니다. 세상의 요새가 무너질 때 우리는 비로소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모압의 통곡 소리는 우리에게 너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고 있느냐고 묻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성읍은 하룻밤 사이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쌓아올린 작은 성벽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돈, 명예, 건강, 인맥이라는 모압의 성읍은 우리를 영원히 지켜주지 못합니다. 오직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환난 날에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주님만을 신뢰하십시오. 모압처럼 세상의 헛된 신당으로 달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품으로 달려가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떤 폭풍 속에서도 여러분을 붙드시는 주님의 평강이 오늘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세상의 그 어떤 견고한 요새도 주님의 주권 아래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압처럼 세상 풍요와 내 힘을 의지하며 교만하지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하룻밤 사이에 사라질 헛된 것들에 마음 두지 않게 하시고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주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살게 하소서. 고통과 통곡의 현장 속에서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의 손길을 붙잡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참된 피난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